덩치도 크고 그러니까 유심히 저를 봐. 오, 우람해. 어, 말이더라고요. 말.
아,
<laughs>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남성들의 고민을 찾아내서 읽어주는 남자 대근이형입니다. 오늘은 스탠탑의 안치현 원장님과 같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츄 루저 삼십 대 후반 남성입니다. 얼마 전 친구들과 단체로 골프 라운딩을 하고 난 후 목욕탕을 갔다가 과추 확대 얘기가 나와가지고 고민이 돼서, 고민이 돼서 사연을 남깁니다. 수술을 받으면 과추 루저를 탈출할 수 있는지, 받고 난 후 만족도는 어쩐지 궁금합니다. 원장님, 그 확대 받고 나면 확실히 좋아지죠?
어, 그럼요. 두께 면에서는 최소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이상 증가하는데 이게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다 보니까 두께 면에서 조금 불만이 있으셔 좀 아쉬움이 있으셨던 분들은 확실하게 효과를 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뭐 길이면 특히 함몰 같은 게 좀 동반돼 있으셨던 경우에는 같이 교정 받으시면은 수술 직후에 보시고 본인이 오! 오!
거두절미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이프가 비뇨기과에 상담 예약을 잡아놨으니 함께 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와이프 손잡고 수술 받으러 오는 분들도 많으신가요? 네.
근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 뭐 불안할 일은 아니시고 오히려 어, 관계라는 것 자체가 아, 내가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파트너가 느끼는 만족감을 가지고 내가 또 만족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좀 와서 상담을 받으시면 결과적으로 만족도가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여성이 원하시는 부분을 정확하게 얘기하실 수 있으시고, 그런데 이제 남성 쪽의 입장에서 이제 생각해 본다면 약간 좀 자존심이 좀 상하는 듯한 끌려가는 <laughs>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어, 그럼요. 아유, 제가 여러 가지 좀 들은 바에 의하면 우리 대근이 형께서는 워낙 뭐 탈아시아급의 피지컬을 가지고 계시다고 말씀을 들어서 혹시 이런 뭐 고민을 해보거나 이런 적은 없으시죠?
아, 저는 뭐 그렇게 많이 고민을 안 했습니다. 스치기만 해도 나오는 심각한 조루입니다. 검색을 해보니 신경도 차단하고 소대도 차단하는 수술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확대술까지 같이 하면 크기와 조루를 한 번에 같이 해결이 가능하다고 하던데요. 아, 이거 같이 한번 해볼지 고민입니다. 원장님, 아무래도 같이 하면 훨씬 좋겠죠?
네, 환자분 입장에서 수술적인 치료를 고민하실 때 아무래도 회복이나 수술 시간, 뭐 내가 느끼는 어떤 부담이라든지 이런 걸 고민하실 수밖에 없는데, 확대가 되는 층과 그 밑에 뭐 신경을 차단하는 층이 멀지가 않고 수술할 때 어, 추가 시간이라든지 본인이 느끼는 어떤 회복에 있어서의 부담이 그렇게 증가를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어, 조루도 좀 있으시고 확대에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상담 받아보시고 어, 양쪽을 같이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런 분들을 위한 그 패키지 상품도 저희 스탠탑에는 마련이 돼 있죠.
어, 예, 그럼요. 마- 아까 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선은 수술 전에 뭐 최- 최대한 안전하게 수술을 진행해드리기 위해서 사십구 종의 검사를 먼저 진행을 하고요.
네. 음.
길이 고정술이라고도 하는데 먼저 바탕 만들어 드리고 그다음에 음경 확대, 귀두 확대까지 좀 같이 도와드리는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으니 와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확실한 상품이 있네요. <laughs> 자, 고민의 그 해결 시작은 이제 작은 행동입니다. 뭐 전화로 문의를 주셔도 좋고, 어, 온라인으로 문의를 주셔도 좋고, 그렇게 되면은 뭐 문제 해결의 길이 이제 일단 열리는 거고, 예, 뭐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물로 태어날 수는 없어도 대물로 만들어질 수는 있다. 예, 희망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